괌과 사이판, 해외 여행 어디가 더 나을까요? 비행 사 내지 오 시간. 한국에서 반나절 안에 닿는 파란 바다. 오늘은 괌과 사이판, 어디가 더 나을까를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두 섬 모두 맑은 라군, 그러니까 바다의 한 조각이 산호초, 모래톱에 의해 파도와 살짝 분리되어 생긴 얕고 고요한 물터 석호를 품고 있어요. 이동은 쉽고 일정은 가볍습니다. 자, 이제 내 취향에 맞는 섬을 골라볼까요? 먼저 섬의 개요부터요. 괌은 한마디로 아시아 속 미국이에요. 투몬만을 중심으로 리조트, 쇼핑몰, 레스토랑이 깊고 넓게 깔려있고 하간야 쪽으로 가면 차모로 문화와 이 차 대전 흔적을 함께 품은 공원과 기념지가 이어집니다. 절벽 전망으로 유명한 두 연인의 절벽 투 러버스 포인트, 그리고 전쟁사와 자연을 동시에 설명해주는 태평양전쟁 국립역사공원이 대표죠. 사이판은 라군, 절벽, 그로토블루홀의 섬입니다. 중심지는 가라판. 숙소와 식당이 모여있고 배로 금방 닿는 마나가하 섬, 파란 수직 동굴 같은 그로토, 푸른 바다와 하얀 파도가 맞부딪히는 반짜이 클리프 자살 절벽이 짧은 동선 안에 딱 붙어 있어요. 공식 관광청 더 마리아나스가 여행자 정보도 잘 정리해둡니다. 비행시간은 둘 다 비슷합니다. 서울에서 괌까지 대략 네 시간 삼십오 분 전후, 사이판까지 네 시간 오십 분 전후. 공항에서 시내까지는 괌이 투몬까지 차로 십 분 내지 십오 분, 사이판은 가라판까지 이십 분 안쪽이에요. 비행길 짧고 공항, 시내 이동도 간단하다. 이게 두 섬의 공통 장점입니다. 항공료 감은 어떻게 잡을까요? 비수기 왕복은 대략 사십만에서 구십만 원대, 성수기, 여름, 연말, 연휴는 팔십만 원에서 백칠십만 원대로 오르내립니다. 팁은 간단해요. 출발 사 내지 팔 주 전부터 요일 시간대를 바꿔가며 메타서치로 탐색하고 수화물 포함, 불포함 요금을 따로 비교하세요. 운임은 수시로 바뀌니 예약 직전 마지막 비교가 정답입니다. 잠깐 역사를 알면 풍경이 달라 보이겠죠. 괌은 차모로 원주민의 섬이 스페인 지배를 거쳐 천팔백구십팔 년 미서 전쟁 이후 미국령이 되었고 이 차 대전 당시 일본 점령과 격전이 지나간 땅입니다. 그래서 전망대와 해변을 걸을 때마다 전쟁사 해설판을 자주 만나게 돼요. 사이판은 스페인, 독일, 일본 통치를 차례로 거친 뒤 천구백사십사 년 사이판 전투를 지나 전후 미국 신탁 통치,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 북마리아나 제도 씨엔엠아이로 미 연방과 정치적 결합을 맺었습니다.
절벽과 기념비를 보면 작은 섬의 큰 역사가 피부로 와닿죠. 핵심 명소, 각 섬의 정답 코스를 눌러볼게요. 괌에선 두 연인의 절벽에서 필리핀해를 내려다보고 태평양전쟁 국립역사공원에서 상륙지와 산책로를 따라 걷습니다. 리티디안 포인트의 보호구 역내 해변은 그림처럼 파랗지만 보호 규정과 출입 시간은 늘 확인하세요. 피시아이 해중전망대에서 라군 속을 들여다보는 경험, 차모로 빌리지 수요 야시장에서 현지 길거리 음식을 맛보는 재미도 놓치기 아깝습니다. 사이판은 마나가 섬이 일 순위예요. 페리로 금방 들어가 스노클링 패러세일링을 하고 오후엔 모래밭에서 햇살을 모읍니다. 그로토는 바다가 만든 파란 동굴. 파고와 바람을 꼭 확인하고 장비 안전 수칙을 지키면 잊을 수 없는 블루를 보게 됩니다. 반자이 클리프 자살 절벽은 섬의 북쪽 끝. 높고 하얀 절벽 아래로 끝없이 밀려드는 파도를 보는 순간 시간 감각이 잠시 멈춥니다. 맑은 날엔 타포차우산에서 섬 전체가 한 장에 담겨요. 무엇을 먹을까 입을 즐겁게 할 순간입니다. 괌은 차모로 바비큐 레드 라이스 켈라구엔 같은 현지 메뉴를 먼저, 그 다음 투몬의 국제식 스테이크 seafood를 다양하게. 수요일 저녁 차모로 빌리지는 노상 그릴의 향과 음악으로 밤이 금방 깊어져요. 사이판은 가라판 해산물 비비큐가 기본, 여기에 한국, 일본, 필리핀 등 다민족 식당이 이웃처럼 붙어 있어요. 마나가에서는 운영사 공지에 맞춰 스낵 푸드 부스를 이용하면 동선이 편해집니다. 숙소는 이렇게 고르면 실수 없습니다. 괌은 투몬 오션프런트가 리조트 쇼핑 접근이 최고예요. 조용함을 원하면 하간야 남부 쪽 자연 가까운 숙소도 좋아요. 사이판은 가라판 도보권이면 식당, 상점 픽업이 편하고 조금 벗어나면 라오라오 커브드 비치 같은 뷰 중심 리조트가 기다립니다. 가격은 대략 이렇습니다. 호스텔 게스트 이십에서 사십 달러, 미드레인지 팔십에서 백오십 달러, 리조트 백팔십에서 삼백오십 달러 이상. 성수기엔 확 오르니 최근 리뷰, 에어컨, 수압, 와이파이, 발코니 안전, 주차를 꼭 체크하세요. 언어와 한국 커뮤니티도 안심 요소입니다. 두 섬 모두 영어가 통하고 괌은 차모로어, 사이판은 캐롤라인어가 함께 쓰입니다. 괌은 교민장기 종사자 규모가 비교적 크고 한식마트 카페가 고르게 분포해 있어요. 사이판도 가라판 중심으로 한국인 업장이 밀집해 있지만 규모는 시즌에 따라 유동적입니다.
여행 시 주의사항도 짚고 갈게요. 서태평양은 태풍, 스웰, 너울 시즌이 있어 항공, 보트, 트레일이 갑자기 통제될 수 있어요. 출발 전, 그리고 현지에서 날씨 공지를 꼭 확인하세요. 바다에서는 ripping current 역류를 조심하고 구명조끼, 리프 슈즈, 자외선 차단은 기본. 치안은 대체로 양호하지만 야간 음주 후 해변 단독 이동은 피하세요. 도로는 우측 통행, 스피드 범프가 많아 속도 조절이 중요합니다. 국제운전허가증을 챙기면 마음이 편해요. 계절과 날씨는 이렇게 이해하면 쉬워요. 괌은 대체로 십이월에서 유월이 건기, 칠월에서 십일월이 우기 경향. 사이판은 십일월에서 유월이 비교적 건조, 칠월에서 시월이 비태풍 빈도 상승. 바다는 연중 따뜻하고 십이월에서 사월이 맑고 습도가 비교적 낮아 여행하기 좋습니다. 성수기는 가격이 오르는 점만 기억해두세요. 준비물은 가볍지만 정확하게. 방수팩, 드라이백, reef safe 선크림, 모기 기피제, 휴대용 구급 세트, 국제운전허가증, 그리고 여행자 보험, 해양활동 특약. 해변에서는 아쿠아 슈즈, 래시가드, 개인 스노클 기어가 있으면 위생핏, 안전이 좋아요. 돈 환전 결제는 간단합니다. 두 섬 모두 달러, 유에스디, 리조트몰은 카드 모바일 페이가 보편적이고 노점 소상공인은 현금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레스토랑은 팁 십 내지 십오 퍼센트 문화가 있으니 계산서에 서비스 차지가 포함됐는지 확인하세요. 교통수단은 이렇게 요약됩니다. 둘 다 렌터카가 자유도 최강. 공항과 시내에 영업소가 많아요. 괌은 공영버스, 지알티에이와 투몬 셔틀 같은 관광 셔틀이 있지만 편수노선 한계가 있어 차량 이동이 훨씬 수월합니다. 사이판은 대중교통이 제한적이라 렌터카, 택시, 투어 픽업이 사실상 표준이에요. 유심 인터넷은 공항에서 바로 해결하세요. 아이티엔이, 도코모 퍼시픽, 지티에이 같은 현지 통신사 매장에서 prepaid 심, 이심을 여권으로 바로 개통할 수 있습니다. 섬 특성상 현지 통신사 요금제가 로밍 이심보다 속도 지연 면에서 유리한 경우가 많아요. 단말 언락 상태는 꼭 확인하시고요. 문화예절은 어렵지 않습니다. 차모로 캐롤라인 문화에 대한 존중, 인사와 미소, 기념물 사유지 훼손 금지, 성당 전쟁 기념지는 단정한 복장과 낮은 목소리로, 바다에서는 산호 채취 금지, 쓰레기는 꼭 되가져오기, 이건 여행의 기본 매너죠. 응급 상황은 미국과 동일합니다.
긴급 전화는 구백십일. 괌은 괌 메모리얼 병원, 타무닝, 사이판은 씨에이치씨씨. 메인 캠퍼스가 이십사 시간 응급실을 운영합니다. 보험은 해양 액티비티 보장 이송 조항까지 확인해 두세요. 입국 체류도 정리해 둘게요. 대한민국 여권 기준. 두 섬 모두 미국 관할입니다. 대부분은 미국 비자 면제 프로그램 이에스티에이로 최대 구십 일까지 체류해요. 또 하나, 괌 씨엔엠아이 전용 비자 면제 지씨엔엠아이가 있어 일부 국가는 최대 사십오 일까지 가능한 제도가 운영되지만 한국인은 미 브이더블유피 회원국이라 일반적으로 이에스티에이를 선택합니다. 여권 만료 육 개월 이상, 귀국 항공권, 숙소 정보는 기본 준비물이에요. 정책은 바뀔 수 있으니 출국 직전 공식 사이트 재확인이 안전합니다. 예산 스케치도 감을 잡아봅시다. 이 인 사 박 오 일 항공 제외 중간형입니다. 괌은 숙박 사 박, 이 인 쉐어 육백 달러, 렌터카 유류 이백오십 달러, 식비 삼백 달러, 체험, 쇼핑 이백 달러로 대략 천삼백 달러에서 천칠백 달러 수준. 사이판은 숙박 사 박, 이 인 쉐어 칠백이십 달러, 렌터카 픽업 이백 달러, 식비 이백육십 달러, 마나가 체험 백오십 달러 정도로 천백 달러에서 천오백 달러. 시즌, 환율, 차종, 리조트, 피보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이제 핵심, 설명식 비교 요약으로 결론을 내릴게요. 먼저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괌은 도시, 리조트, 쇼핑 비중이 큰 섬, 사이판은 자연 라군, 전망 비중이 큰 섬. 이동 난이도는 괌이 셔틀, 도보로도 꽤 돌아갈 수 있지만 결국 렌터카가 편하고 사이판은 렌터카 픽업이 거의 필수에 가깝습니다. 핵심 체험은 괌이 전망대, 국립공원, 쇼핑, 해중전망대, 사이판은 마나가, 그로토 절벽 라인업. 가성비는 괌이 숙박, 식당 선택폭이 넓어 예산 조절이 쉽고 사이판은 체험비가 합리적이지만 항공 좌석 시즌에 따라 총 비용이 출렁일 수 있어요. 아이 동반은 괌이 유아키즈 시설이 많아 아주 우호적. 사이판은 바다 중심이라 구명조끼, 그늘, 휴식 동선 관리가 중요합니다. 혼잡도는 괌이 주말 성수기 북적임이 뚜렷하고 사이판은 비교적 한적합니다. 성수기 제외. 그래서 한 줄 결론입니다. 리조트 편의, 쇼핑, 시설형 관광이 중요하다면 괌, 맑은 라군, 짧은 동선, 포토제닉 포인트가 핵심이면 사이판입니다. 둘 다 처음 해외 가족 휴양힐링에 아주 좋은 선택지입니다.
일정, 예산, 여행 성향에 맞춰 고르면 실패할 확률은 낮아요. 마지막으로 체크리스트만 외우고 마무리합시다. 이에스티에이 또는 지씨엔엠아이 이티에이 사전 신청, 여행자 보험, 국제운전허가증, 도착 후 현지 심, 이심 개통, 기상해양 상황 매일 점검, 응급시 구백십일, 그리고 병원 위치를 지도에 즐겨찾기. 이 다섯 줄이면 준비 끝입니다. 이제 당신의 취향만 남았어요. 리조트와 쇼핑의 괌 라군과 절벽의 사이판. 오늘 밤 달력에 동그라미 치고 한 장의 예매 화면으로 여행을 시작해볼까요? 이 영상을 보는 누군가도 혹시 괌이나 사이판 여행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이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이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해외 여행지 찾기 굿뉴스 지엔티브이입니다. 세상의 모든 여행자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